이천이십육 년 일월 용띠 운세 대박의 서막이 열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 심장이 두근거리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달, 용띠 여러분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솔직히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숨 막히셨죠? 뭘 해도 막히고 기대했던 일들이 줄줄이 무산되고 마음고생 많으셨을 겁니다. 이제 그 답답함 후를 털어버리세요. 이번 영상에서 재물운 끌어올리는 방법, 가까이 해야 할 숫자, 색깔, 방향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불과 말의 기운이 강한 해예요. 용띠는 토 기운인데 병오년의 화기운이 용의 토를 생해주는 화토상생 구조입니다. 불이 흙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형국이에요. 일월은 용띠에게 변화와 도약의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새해 첫 달부터 강력한 상승 기운이 작동해요. 그동안 준비해온 것들이 빛을 보는 달입니다. 숨죽이고 기다려왔던 분들, 이제 움직일 때예요. 직장인 분들은 승진이나 발탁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적극적으로 어필하세요. 자영업분들은 새 거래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창업 준비 중인 분들, 일월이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작년에 한 용띠분이 일월에 이직을 결정해서 연봉이 삼십 퍼센트 올랐다고 해요. 자, 가장 궁금하신 금전운입니다. 일월 용띠는 편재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투자 수익, 부업 수익, 뜻밖의 보너스 같은 것들이죠. 다만 편재는 나가는 것도 클 수 있어요. 충동 지출은 절대 금물입니다. 일월 십칠일 이후가 가장 좋은 시기예요. 부동산이나 큰 투자는 중순 이후에 결정하세요. 주식이나 코인은 단타보다 중장기로 접근하세요. 급하게 움직이면 손해봅니다. 직장인 분들은 성과급 기대해도 좋고 자영업분들은 신규 고객이 늘어나는 흐름이에요. 건강도 챙기셔야 합니다. 용띠는 비위와 소화기를 주관해요. 일월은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과식과 폭식 피하시고 술자리에서 과음하면 위장에 바로 탈납니다. 육십 대 이상은 관절 건강에 신경 쓰세요. 무릎, 허리 보온 중요합니다. 삼천사십 대는 스트레스성 두통이나 불면증 주의하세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멀리하시고요. 이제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피해야 할 숫자는 일, 육, 십이에요. 일월 일일, 육일, 십일, 십일일, 십육일, 이십일일, 이십육일에는 중요한 계약 피하세요. 피해야 할 색깔은 흰색, 은색, 회색입니다. 중요한 자리에는 이 세 곳 피하세요. 피해야 할 방위는 서쪽과 북서쪽이에요. 반대로 가까이 해야 할 것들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팔구예요. 로또 번호에 활용하세요.
행운의 색깔은 빨강, 주황, 보라, 노랑이에요. 넥타이나 스카프라도 이 색으로 바꿔보세요. 특히 좋은 날짜는 일월 삼일, 팔일, 구일, 십삼일, 십칠일, 십팔일, 이십삼일, 이십칠일, 이십팔일이에요. 행운의 요일은 화요일과 목요일, 방위는 동쪽과 남쪽입니다. 작년에 한 분이 행운의 날짜에 면접 봐서 바로 합격하셨어요. 집안에서 버려야 할 물건입니다. 첫째, 고장난 시계. 시간 멈춘 시계는 운의 흐름을 막아요. 둘째, 헌 지갑이나 찢어진 가방. 재물 담는 그릇이 낡으면 돈이 새어나갑니다. 셋째, 오래된 서류나 영수증 더미. 묵은 종이들 정리하고 버리세요. 한 분은 지갑 바꾸신 후 한 달 만에 계약 성사됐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연도별 로또 운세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횡재운 있어요. 일월 십칠일에서 이십칠일 사이 복권 사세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정재운 상승해요. 일월 팔일, 십팔일, 이십팔일이 좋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투자운이 좋아요. 일월 삼일, 십삼일, 이십삼일에 구입하세요. 이천 년생 대인운 통한 재물운이에요. 일월 구일, 십구일, 이십구일이 길합니다. 행운의 숫자 삼팔구 조합하시고 화요일이나 목요일에 사세요. 오늘 금전운, 건강, 피할 것, 가까이 할 것, 버릴 물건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용띠 여러분 모두에게 대박의 기운이 넘쳐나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